예, 신세대 취향에 맞게 꾸민 점집들이 요즘 크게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점집은 젊은 사람들이 몰리는 서울 강남의 로데오 거리에만 20군데가 되는데 신세대 점집의 새로운 문화, 오늘 현장 포커스에서 비춰봤습니다.
대학생이니까 뭐 전공을 바꾸고 싶다거나 아니면 앞으로 뭐 어떤 직업이 나한테 맞나 그런 거 많이 궁금해해요.
미아리 고개에 다닥다닥 붙어 궁색한 모습을 하고 있었던 점집들이 유행의 첨단인 압구정동 거리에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신세대들이 자주 찾는 곳은 차를 마시면서 재미삼아 가볍게 점을 볼 수 있는 사주 카페입니다.
친구들도 그런 걸 되게 많이 보거든요. 우선은 이런 데는 거부감이 없잖아요. 굳이 막 이렇게 점집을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말 그대로 손잡고 점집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간편하게 차 마시면서 자기 그러니까 뭐 반은 믿고 반은 안 믿는 거잖아요.
신세대들은 외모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운명도 성형합니다. 압구정동의 또 다른 사주 카페는 타고난 운명을 바꾸는 개운식까지 해줍니다.
외모의 운명을 바꾸기 위해서는 뼈도 깎아요. 코도 수술하고 눈도 이빨도 치아도 교정하고. 그러니까 이제 운명도 교정할 수가 있는 거죠.
비용은 100만 원을 넘지만 효과가 있는 것으로 믿습니다.
여러 가지로 원래 사주가 별로 안 좋아갖고요. 안 좋다고 그래요.
개운식을 하고 나시니까 뭐 좀 달라지는 게 있어요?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신세대를 끌어들인 점집은 인터넷과도 접목돼 어엿한 사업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